어, 요거는 이제 가만히 보면은 음, x세제곱, x제곱, 그리고 x 이렇게 있잖아. 그래서 x에 대해서도 인수분해 가능성이 좀 있긴 있어. 그 전에 요거는 어, a 마이너스 b와 a 플러스 b로 좀 바꿔놓고 여기 부분도 이거 되나? a제곱 a 마이너스 b, b의 제곱 a 마이너스 b, a 마이너스 b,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으로 인수분해 되걸랑? 그래서 여기 두 번째 부분도 요렇게 가뿐하게 인수분해 좀 해놓고 x 여기도 a 플러스 b, a 마이너스 b, 그 다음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으로 인수분해를 해놔. 그렇게 되면은 a 마이너스 b가 모두에게 있는 것을 눈치를 챌 수 있을 거야. 요런 걸 보는 이제 실력이 좀 필요해. 그러니까 a 마이너스 b를 이쪽에 두고요. 그 다음 x 세제곱 a 플러스 b x 그리고 a, 아이쿠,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x, 여기 제곱인데 여기는 a 플러스 b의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만 여기 남게 되는 거야. 그래서 맨 앞으로 꺼낸 사람을 일단 내버려 두고 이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좀 정리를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. 어, x에 뭘 넣으면 칭찬을 받을 수 있을까? 세제곱이고 조립제법을 좀 쓰겠다는 마음이 있어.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아직 잘 모르겠는데 조립제법이 잘 될 것 같아. 그래서 a에 넣을, x에 넣을 수, 그 문, 그 숫자를 상상하고 있는 중이거든. 그래서 한번 넣어보자. 그냥 a에 삼을 넣으면은 a의 세제곱하고 a의 세제곱 빼기 a제곱 b, a의 세제곱 마이너스 ab의 제곱, 그 다음 a의 세제곱 ab의 제곱 a제곱 b의 b의 세제곱이야. 그렇게 되면 이거 없어지고, 그 다음 이거 없어지고, 그 다음 이거 없어지고, 이거 없어지고, 아, 이거 남았네. 내가 뭘 너무 심하게 잘랐나? 세제곱 b의 세제곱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나? 없지? 아, 이거 이렇게 쉬운 게 아닌가? 잘못하면 x에 뭐 a 플러스 b 같은 걸 넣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? 어, 근데 최악의 경우야. 제일 좀 안 했으면 하는 건데, 설마, 참. 한번 넣어보긴 하자. 뭐 어차피 조립제법 이런 거니까. x에다가 넣으면은 a 플러스 b의 세제곱 사라지죠? 헐, 두렵다. a제곱, b의 제곱, a 플러스 b 넣었죠? 뒤에 있는 사람이랑 싹 없어지잖아. 이런. <laughs> 망했다. 답은 맞췄으나 이런 문제는 별로 만나고 싶지 않은 이제 케이스 중에 하나인데 됐어. 아무튼 네, a 플러스 b로 <coughs> 꺼낼 수 있어. 이제 내가 뭐 할지 알겠지? 응? 조립제법 할 거 아니야. 음. 그리고 방금 다 없어진다고 얘기했으니까 계산 잘 돼서 사라지겠지 뭐. 좀 편안한 마음으로 이제부터는 가면 돼. 음, 이건 무조건 된다. 다만 조금 길 뿐이야. 음. 네. 밑에 쓰고 요거 두 개 플러스 b지? 어. 여기 a 플러스 b 하고 영 되고 영 되고 마이너스 a제곱 b의 제곱 되고 여기 뚝뚝뚝 하면 영 되겠지 뭐. 음, 그래서 인수분해 되기를 x 마이너스 a 플러스 b x제곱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그리고 이제 x 빼기 아까 a 빼기 b 있었어요. 이렇게. 음, 아니 참 그냥 a 빼기 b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있었답니다. 여기 이제 인수분해 된 건데 그게 뭐가 그랬지? 아까 x 빼기 c로 나눠 떨어진다 그랬잖아. 그러니까 x에 c를 집어넣어도 된다는 얘기거든. 음, A, B, C는 삼각형의 세 변인데 얘가 영이 될 리는 없고, 그러면 그 있잖아. C랑 A 플러스 B랑 똑같을 수는 없잖아. 삼각형인데 말이 안 되잖아 이거는. 그러니까 이것도 똑같을 A, B가 똑같을 수는 있겠네. 예, 요게 영이 될 수는 있겠고 얘도 아참 A, X 그게 아니라 는 영이 없구나. 여기 지금 방정식으로 잠깐 착각했다. 어. 그 는 영이라 할 수는 없고. 아무튼 C 넣어서 영이 된다는 것만 확실하네. 그러면 C를 집어넣으면 영이 됩니다 라는 얘기를 들었으니까 그러면 이게 영이 돼야 되겠죠. 그죠? 얘가 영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잘 모르겠고 그건 확실치는 않고 C를 집어넣으면 꼭 영이 되긴 합니다. 이런 얘기 들었으니까 일단은 그 빗변의 길이가 C인 직각삼각형이긴 하다 이거죠. 때로는 C를 집어넣었어. 얘가 영이 되지는 않았어. 근데 얘가 영이면
A는
그때도 가능한 얘기거든. 그래서 또는 A는 B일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얘기하는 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. 음. 일단은 좀 스케일이 큰 인수분해. X는 A는 실패했지만 A 플러스 B는 성공을 했어요. 근데도 왜 울고 있지? <laughs> 아, 이거 좀 너무 심했어. 네, 약간 좀 스케일이 크다. 커. 음, 느낌 맞니? 아, 이거 되게 센데. 이 정도면 거의 네, 좀 진짜 어려운 문제에 들어가도 될 것 같아. 뭐 물론 난이도라는 게 뭐 그냥 이제 상대적인 거긴 하지만, 음. 그래서 오늘 A 플러스 B를 넣어서 인수분해가 될 거라는 걸 직감하는 것이 이 문제를 푸는 열쇠야. 음. 그리고 마지막에 해석하는 것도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. 요거 두 개를 잘 알아두면 좋겠어.
반짝반짝 빛이 나게 해야지. 이 두 가지가 오늘 핵심이다. 음. 감각이 좀 필요해, 실제로. 음. 뭐 적어두고 싶은 거 있으면 다음에 다시 봤을 때 또 고민하지 않도록 좀 적어놔봐. 힌트는 다 외워버려. 어.